생감자 파래 콩국이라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콩물을 다들 만드실 줄 알잖아요. 불린 콩을 좀 삶으시다가요, 파래를 좀 넣고 조금 더 삶아주세요. 그리고 나서 같이 끓인 그 물을 갈아주세요. 그리고 생감자를 좀 강판에 갈아서 그 즙을 갈아 놓은 콩물과 섞어서 드시면 되는데요. 이 콩에 있는 이소플라본이 신장 방광을 굉장히 건강하게 하거든요. 그래서 갱년기 여성분들이 부족해진 여성 호르몬 때문에 사실은 요실금이라든지 방광 기능이 굉장히 약해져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콩이 굉장히 좀 도움을 많이 줄 수가 있고요. 파래, 미역 이런 해조류들은 신장 방광, 점막 조직을 굉장히 강화시켜줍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생감자즙이에요. 여기 있는 생감자는 비타민C가 정말 풍부해서요, 이 방광 괄약근 근육의 탄력성을 줍니다. 그래서 콜라겐 생성을 잘 해주기 때문에 방광 괄약근이 꽉 조여질 수 있게, 잘 잠글 수 있게 근육에 힘을 주는 콜라겐의 재료가 되니까요. 이 생감자 파래 콩국도 활용을 같이 한번 해보시면 죽염수와 함께 시너지가 잘 나서 야간뇨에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